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명도TV 자유조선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을 골머리를 앓게 하는 일이 또 벌어졌습니다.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도 러시아 독립국가 연합에 속해 있는 이 국가입니다. 약 8개 국가가 러시아 독립국가 연합에 속해 있는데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패전하고 있는 동안, 골머리를 앓고 있는 동안 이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이 국가 연합 안에 들어가 있는 동맹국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또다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영토 전쟁을 벌이고 있는데 벌써 이미 100여 명이 남아되는 사상자가 양쪽에서 생겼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또 이것뿐만 아닙니다. 러시아의 연합국가에 속해 있는, 자, 뉴스를 제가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가 먼저 전쟁을 시작했고, 또 키르기스탄과 타지키스탄이 러시아 군 병력이 빠진 틈을 타서 또다시 영토 분쟁을 <laughs> 벌이고 있습니다. 이 타지키스탄이나 키르기스탄도 바로 러시아 독립국가 연합에 속해 있는 유로존처럼 연합국가를 형성하고 있고 나토처럼 군사동맹도 맺고 있는 이 나라들이 동맹국끼리 지금 전쟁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푸틴을 아주 알기를 우습게 하는 것 같습니다. 푸틴의 고유한 뒷동네라고, 뒷동산이라고 했던 8개 나라가 러시아 독립국가연합에 속해 있는데 <laughs> 4개 나라가 서로 영토를 놓고 전쟁을 하고 있는 이 상황, 경찰 역할, 헌병 역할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 바로 푸틴입니다. 자기 코가 석자이기 때문입니다. 자기 발등에 떨어진 불이 먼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번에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그것을 마무리가 되지 않는다면 정말 푸틴은 엄청난 어려움에 직면할 것 같습니다. 푸틴의 눈치를 보면서 서로 전쟁을 하지 못했는데 푸틴이 이 우크라이나 전쟁의 진흙탕 속에 빠지면서 푸틴을 아랑곳하지 않고 러시아조차도 아랑곳하지 않고 이제는 영토 분쟁을 일으키는 이 네 나라, 이거 골 아플 수밖에 없죠. 자기네 동맹국들이 동맹국들 안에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전쟁이 어디로 번질지도 아무도 모릅니다. 영원한 적도 영원한 친구도 없다. 여기에 중국까지 시진핑 주석까지 이번 상하이 협력기구에 모였던 수십 개 나라 정상들이 모였는데 푸틴은 참가해서 연회장에도 나타났고 기념 촬영도 하는데 시진핑은 얼굴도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연회장에도 나타나지 않고 기념 촬영장에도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코로나19 변이 바이러스 때문에 그런다고 하지만 그럼 거기에 참여한 대통령들이 모두 변이 바이러스에 확진된 확진자라는 말입니까? 하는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는 것도 그래서인 것 같습니다. 푸틴의 위신, 이 시진핑 주석과 함께 반미 전선을 형성하고 여기에 상하이 협력기구 참여했던 모든 나라들을 반미 전선에 동참시키려고 했지만 가장 중요한 파트너라고 생각했던 시진핑 주석이 신발을 거꾸로 신고 중국으로 귀국하려는 것 같습니다. 허망하게 끝난, 그리고 그 권위가 추락되는 이것을 오히려 이번 회의에 <laughs> 참여하지 않고 시진핑 주석을 만나지 않은 것만도 못하다고 합니다. 또 이 회의에는 인도 대통령도 참가했는데 인도 대통령도 푸틴에게 한마디 했다고 합니다. 미국의 말도 듣지 않고 나토의 말도 듣지 않고 우크라이나 말도 듣지 않고 러시아의 싼 원유를 대량으로 수입해 가던 인도 대통령과 러시아 대통령 푸틴과는 상당히 가까운 사이죠. 미국의 쿼드 안에 동맹에 속해 있으면서도 국가의 실익을 위해서 러시아와 손잡은, 그리고 러시아의 무기도 사오고 원유도 사오고 있는 인도 대통령이 푸틴에게 지금 이렇게 한가하게 전쟁이나 계속할 때이냐고 핀잔을 줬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인도 대통령도 푸틴의 두 번째 가라면 서로했다고 하죠. 두 번째 군사강국이 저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는 걸 보면서 별 볼일 없는 것으로 치부해버리는 정말 그야말로 푸틴 이중고에 시달리는 것 같습니다. 시진핑 주석과의 회담에서는 상호 협력하기로 했지만 그러나 핀잔을 듣고 떠나버린, 사진도 안 찍고 연회장도 나타나지 않고 떠나버린 시진핑. 가장 가깝다고 했던 우호적인 국가라 했던 인도 대통령으로부터도 핀잔을 받은 푸틴. 승승장구할 때에는 주위에 사람들도 많고 국가 수반들도 많지만 이렇게 패전의 나라에 떨어지고 전쟁에서 러시아 쪽에 불리하게 기울어지고 있다면 이런 나라들은 점점 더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히틀러가 멸망할 때 꼭 그랬습니다. 히틀러가 승승장구할 때는 반 히틀러 연맹이 없었죠. 그러나 히틀러가 패망해서 독일까지 쫓겨가고 본토까지 공격을 당하자 히틀러 친위대 안에서도 히틀러 군부 안에서도 히틀러를 제거하기 위한 움직임이 상당히 많았던 거죠. 그것도 히틀러의 가장 측근이었던 장군들이 바로 히틀러를 암살하고 제거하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서방 미국과 손을 잡으려고 했던 것은 이미 역사에 나와 있는 사실입니다. 푸틴도 그렇게 되라는 법은 없죠. 좀 더 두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푸틴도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 사활을 걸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패전하고 만에 하나 크림반도는 아니더라도 루한스크주와 도네츠크주에서 퇴각을 하게 된다면, 다시 영토를 우크라이나에 내주게 된다면 푸틴은 아마 국제군사재판소의 재판에 회부될지도 모른다는 그런 두려움도 아마 있을 겁니다. 아마 결사항전을 해서라도 이 두 개 주에서만은 후퇴하지 않고 두 개 주를 깔고 안고 젤렌스키 대통령 또 우크라이나와 협상을 통해서 러시아에 편입하지 않는 상황에서 두 개의 나라를 독립국으로 인정해 준다면 전쟁을 끝날 수도 있다는 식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것이 푸틴이 계획인 것 같습니다.